눈 좀 닦아줄게. 눈 좀 닦아주려고 애기야. 눈 좀, 눈 좀. 콧물 봐. 애기야. 아이고, 콧물. 어떡해. 아이고, 눈물. 눈물. 응. 어떡해. 감기 걸렸어, 애기야, 감기. 이제 너 감기 걸렸지? 감기 걸렸어, 감기. 응. 응. 이렇게 해야 낫는다? 응, 이렇게 해야 나서, 애기야. 응, 너네 둘째도 이렇게 해서 낳았어. 응, 이렇게 해야 낫는다. 알았지? 응, 이렇게 해야 낫는다, 애기야. 아이고, 그 너는 눈은 하는 건 좋아하네? 어, 이렇게 낫는 건지 알구나. 응, 응, 이렇게 낫는지 알아. 코도 닦아줄게, 언니가. 아이고, 아이고, 코딱지가 완전히 배겼어. 엄마가 안 닦아줬어? 응, 엄마가 안 닦아줬어. 응, 이렇게 봐봐. 여기 사진 찍어봐. 사진, 사진, 애기. 응, 애기 이제 먹어. 먹어. 애기 먹어. 이제 먹어. 됐어, 언니 갈게, 이제. 언니는 할 일을 다 했으니까 간다.